육 번 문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 B에 대하여 정비례 관계가 있을 때 y는 에이엑스의 그래프가 선분 에이비를 지나도록 하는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정비례다 라고 했고요. 그래프의 식도 y는 에이엑스라고 체크를 했습니다. 자, a라는 것이 부호가 이제 결정이 되려면 그래프를 좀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여기는 그래프를 보시면 제이, 제사, 사분면을 지나죠. 그러니까 오른쪽 아래를 향하니까 A의 부호는 어떻게 될까요? 영보다 작다라는 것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음수가 되기 때문에요. 자, 이때 잘 볼게요. 그래프라는 것에 우리가 이제 보시면 어, 절대값, 그러니까 x 앞에 곱해진 이 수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y축에 가까워지거든요. 그러면 절대값이 크다라는 것이 y축에 가까워지니까 우리가 a라는 것, 요 점을 지날 때, 이 점을 지날 때 이 a의 값이, 그죠? 부호를 포함해서 음수니까 가장, 그죠? 크다라는 것 표현할 수 있고요. 이때 요 b라는 점을 지날 때 가장 작다라는 표현을 쓸 수 있죠. 음수끼리니까. 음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작은 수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자, 그럼 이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를 먼저 보신다면 y는 에이엑스의 그래프가 누구 점 A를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이 A의 점을 어, x의 좌표, y의 좌표 읽어줄 수 있죠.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삼 콤마 사를 지난다라고 했을 때 A의 값이 어떻게? 가장 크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죠. 그럼 이제 y는 에이엑스에다 그대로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삼, y자리에다 사를 대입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사는 마이너스 삼에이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된다라는 것 알 수 있고요. 이제 두 번째 y는 에이엑스에서 마찬가지로 자, 여기 b에 있는 점을 지난다라고 했을 때 b에 있는 점의 좌표를 판단을 해보면 마이너스 일 콤마 칠이죠. 마이너스 일 콤마 칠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이제 a의 값이 가장 작다라고 볼 수 있어요. 맞죠? 그러면 y는 에이엑스에서 이제 가장 작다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x에다 마이너스 일, y에다 칠이라는 것을 그대로 대입을 해본다면 칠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그러면 이제 a는 어떻게 될까요? a는 이때는 마이너스 칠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a의 값의 범위 명확하죠. 어떻게? 마이너스 칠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 점을 지날 수 있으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누구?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라고 해서 a의 값의 범위가 구해졌다라는 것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